또 여쭤볼 게 있는데 그 속보가 나왔습니다. 홍영표 어제 그 굉장히 제가 방금 말씀드린 가죽 얘기하신 분이죠. 어, 홍영표 의원이 그 인천 부평을에서 컷오프 됐고요. 여기는 어, 인재영입이죠. 박선원 박사하고 이동주 비례대표 국회의원 이 두 분이 전략 경선을 하는 지역으로 결정이 좀 됐습니다.
음.
그리고 어제 기동민 의원이 컷오프된 성북을, 서울 성북을 지역은 김남근 변호사. 어, 여기는 원래 에, 그, 저 도봉갑에 인재근 의원이 있는 자리에 에, 인재근 의원이 유은혜 전 그, 저 교육부 총리를 추천했지만 김남근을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분을 성북을 전략공천을 했고요.
네. 음.
경기 오산 이 지역은 어, 아, 저 누구죠? 안민석 의원, 오산의 안민석 의원 지역구인데 이곳은 차지호, 어, 차지, 차지호 어, 교수인가요?
안민석 의원. 네. 음.
이분이 이 전략공천이 됐습니다.
어. 아.
인재 전략공천이 예, 됐습니다. 어, 어떻게 보세요? 당을 잘 아시니까. 예. 어, 어떤 경향성이 있다고 봐야 됩니까?
어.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보니까 친명도 있는 것 같고요.
네.
어, 또 약간 언론에서 이제 구설수에 오르신 분들도 있으신 것 같고요.
네. 예. 예.
어, 그리고 이제 새롭게 이제 영입되신 분들 자리가 좀 필요했을 텐데 기존에 갖고 있는 이미지를 어, 어떻게 보면 쇄신하고자 이렇게 어, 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이 과정에서 지금 이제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예를 들면 오산에다가 그 영어 강사 투입을 했잖아요.
음.
어, 이, 이 안민석 의원 잡겠다고.
그렇죠. 레이나? 예, 예.
이비에스 강사.
그러면 이제 타겟이, 예,
이비에스 강사.
네.
타겟이 또 사라져가지고 좀 구-, 국민의힘도 약간 좀 스텝이 좀 꼬였을 것 같은데, 예, 이제 일단은, 어, 계속, 네, 예, 일단은 이재명 체제를 공고히 한다라고 하는 게 확실하게 이번 이제 아마 부평 같은 경우는 굉장히 주목도가 센 지역이었는데, 어, 어떻게 보면 그동안의 친명 핵심, 의회에서의 핵심 역할을 했던 원내대표까지 하셨었고, 홍영표 원내대표를 어, 요렇게 해서, 어, 어, 뭐 정리를 하는 것이, 예, 저는 결, 결단을 그냥 내린 거다.
예. 예, 예. 이비에스 강사 대 카이스트 교수의 대결이네요. 오산에서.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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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어, 결단을 내린 거다.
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이끄는 민주당을 만들기로 결단을 한 결, 결과이다.
네. 음.
이런 말씀을 좀
네.
근데 저는 이제 내부 사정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저는 큰 틀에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주셨습니다. 음. 네.
참 민주당이 그래도 민주주의를 잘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아직도 민주당 안에서 친문 정치, 뭐 친명, 친문 이렇게 나오는 것 자체가 아직 한국 정치의 그 후진성을 그대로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우선 들고요.
음.
좀 비성과, 그러니까 비전과 같이 이런 노선을 가지고 싸우면 차라리 나, 나은데 누구랑 더 친하냐를 국민들이 어떻게 알아요? 누가 친한지를, 밥을 몇 번 먹는지를. <laughs> 그러니까 이런 좀 친분 정치를 좀 이제 극복하는 이제 그런 과제는 있을 것 같고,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 사망 시대를 열지 않았습니까?
네.
그 저도 비판을 계속하고 있고 입틀막 정치를 하고 있는데 지금 민주당도 당내 정치인데 이재명 대표도 혹시나 입틀막 정치하는 건 아닌가?
네. 예. 예. 음.
이걸 좀 저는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고요. 저는 노무현 대통령 아까 말씀하셔서 이제 뭐 노무현 문재인 말씀하시니까 노무현 대통령이 왜 그 감동을 주는지를 생각을 해보면은 이분은 자기 걸 내려놓잖아요.
네. 음. 네.
그러니까 부산으로 내려가면서 질 걸 알고 가가지고 도전을 하니까 거기서 리더십, 그러니까 희생 위에 리더십이 생긴다고 저는 보거든요.
음. 그렇죠. 예.
그럼 이재명 대표는 어떤 희생을 당내 구성원들에게 신뢰로서 담보할 수 있겠느냐. 원래 힘을 가진 사람이 내려놔야지 힘 없는 사람이 희생할 수는 없는 거예요.
네. 네.
이게 없다라는 거고, 또 하나는 희생 안 한다 그러면 차라리 본인 지지율이라도 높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민주당이 국민의힘하고 정당 지지율에서는 계속 밀리는 걸로 나오고 있고 하다 보니까 당내에서도 불안한 겁니다.
음. 네. 음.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국민적 신뢰를 못 얻고 있기 때문에 당내 구성원들은 흔들리는 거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희생을 하든지 아니면 희생을 안 할 거면 높은 지지율로 아예 당내를 그냥 누르면서 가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이번에는 둘 다 안 되니까 이렇게 심하게 흔들리는 것이다. 그러면 저는 지금이라도 높은 지지율로 갈 수는 없잖아요.
음.
그렇다면 이재명 대표가 할 수 있는 희생이라는 거를 국민, 국민들과 또 민주당원들에게 뭘 보여줘야 될 거 아닙니까?
음.
이거 아마 고민을 많이 해야 될 겁니다.
희생 위에 리더십이 형성된다. 이거는 뭐 정확한 말씀이십니다.
아, 노무현 대통령이 그걸 보여주셨잖아요.
노무현 대통령, 그렇죠. 직접 디제이도 그렇고 다 보여줬는데 희생과 헌신하는 리더십이 어디에 있느냐, 이제 이런 말씀이 나온 건데요.
디제이도 마찬가지고.
호이님께서 이거 꼭 좀 전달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거 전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당을 떠나서 아부하지 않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두 분, 음. 예, 이동학, 신인규. 아, 이 두 분이 국회에서 정말 진심으로 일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이거 꼭 좀 전달해 주세요 하셨습니다. 호이님, 제가 전달했습니다. 그랬죠. <laughs>
진짜 여기가 상임위 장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참 그 답답합니다.
네.
그 국민들이 보기에는 다 보이거든요. 국민들이 다 보는 것을 정치인들이 국회로 딱 들어가면 이게 이권에 눈이 머니까 일단 내가 살아야 되니까 그 혀, 저기 누가 자주 하던 말인데 이, 일단 배지 달면 다음 배지가 <laughs> 급하기 때문에 딴 게 안 보인다. 그러니까 욕심에 눈이 멀면 정말 해야 되는 일이 뭔지 초심을 어, 잃는다.
음.
그러니까 지금 서로 이, 이럴 때이냐라는 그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요. 지금 상황에서 이 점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이 컷오프가 줄줄이 막 되고 있으니까 이제 그 나도 컷오프 당했다 막 이, 이런 그 얘기들이 나오는데 정청래 의원도 이제 그런 얘기를 했죠.
네. 음.
제가 살펴보니까 이천십육 년 그 총선 때 어, 컷오프 유세단이 <laughs> 있었어요.
네, 더컷 유세단.
더컷 유세단이라고.
네.
이게 뭐냐면 당시에 김종인 비대위에서 컷오프 된 사람들이 억울해가지고 선거운동을 했어요. 그때 이제 정청래 의원 그리고 그 이해찬 대표 이런 분들이 이제 그
음. 장하나 의원, 김광진 의원, 뭐 이런 분들. 네, 그 다음에 이동학도 거기 들어갔습니다.
<laughs> 예. 예, 이동학 그, 저 후보는 청년 비례 면접에서 탈락을 했었어요.
네. 네. 아니, 아니, 아니요. 그건 아니고 이천십육 년도에 저는 노원으로 출마했었어요.
아, 그건 아니에요?
음.
노원.
그래서 안철수 의원하고
예.
이준석
예, 예.
이준석 있던 그 지역에 제가 출마를 했었어요. 왜냐하면 안철수 의원이 민주당을 탈당하고 갔었기 때문에 혁신 대결 해보자 해가지고 제가 쫓아갔었죠.
아, 네. 예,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저는 이제 경선에서 똑 떨어지고, 예, 그래서 이제 떨어진 사람들이 모여서, 왜냐하면 이, 그거야말로
예.
서로 위로도 하면서 예.
감동이잖아요. 왜냐하면 어, 이게 이제 지금도 그때의 상황을 좀 견주어 보면 저는 어, 그때 당시에도 굉장히 뭐 아, 안타깝고 아쉽고 특히나 왜 컷오프를 당하는지도 모르, 모르게
네. 음.
음.
그, 그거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당을 위해서 이제 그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정청래 의원 같은 경우는 그렇게 했거든요.
음. 네, 예.
그래서 어, 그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오히려 우리는 떨어졌지만 어, 싸우고 있는 동지들은 당선이 되라라고 하면서 전국을 돌았어요.
음. 네.
예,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상당히 지지층에서도 어, 굉장히 많이 호응을 했었고 국민들 지켜보시는 국민들도 야 저거는 진짜
음. 네. 네. 네.
음.
멋있다 이런 얘기들이 많았었죠.
음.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제가 뭐 연설이나 이런 게 또 화제가 돼서 와이티엔 뉴스에도 막 나오고
음. 음.
음.
<laughs>
<laughs>
음.
음, 막 그랬었습니다.
제가 그때 현장 취재했던 기억이 많이 납니다.
<laughs> 네네네.
더컷 유세단이 그 제일 인기가 많았어요.
네. 음, 음, 음.
<laughs> 예, 이천십육 년 총선에서 그때 투표율이 오십팔 퍼센트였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 총선 때보다 삼 점 팔 퍼센트 포인트 높은 선거였는데 이때 민주당이 백이십삼 석 사십일 퍼센트를 했고요. 새누리당입니다. 새누리당이 백이십이 석, 어, 네, 사십 점 육칠 퍼센트, 국민의당이 삼십팔 석, 십이 점 육칠, 정의당이 여섯 석 해서 이 퍼센트, 무소속이 열한 개 나와서 삼 점 육칠 이렇게 있었는데요.
딱 한 석 차이였. 음.
어, 요때 구성으로 갈지. 근데 중요한 건 민주당이 유리했을 때는 투표율이 다 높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육십육 점 이.
음.
예, 그리고, 어, 이천사 년 예, 노무현 탄핵 이후죠. 어, 육십 점 육, 요때 이겼습니다.
음.
나머지는 전부 다 국민의힘이 압승을 했던 선거였습니다.
아.
그러니까 상당한 긴장감을 가지고 이번 선거를 봐야 된다. 왜냐하면 지난 대선에서 영 점 칠삼 퍼센트 표차로 어, 민주당이 졌어요.
음.
그리고 어, 이번에는 그 뭐 조국신당도 있죠, 개혁신당도 있죠, 새로운 미래도 있죠, 여러 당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보니까 탈당해서 무소속 민주연대 하겠다 이런 분들이 또 있어요. 민주당 탈당파들이
음.
음.
무소속으로 출마해서 나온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표가 분산이 되죠.
구도가 상당히 안 좋은 겁니다.
수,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예.
<clears throat> 구도가 굉장히 안 좋고 이렇게 되면 어부지리로 누가 당선됩니까? 국민의힘 당선자가 속출할 수가 있게 됩니다.
맞아요. 그래, 음.
지금 선거판이 이렇게 되고 있어요, 여러분.
음.
그래서 좀 저는 그 개인이 컷오프 당하거나 이해할 수 없는 이유로 이렇게 도전의 기회를 박탈당하면 굉장히 억울한, 저도 모르는 바 아닙니다. 저도 지금 뛰고 있지만 굉장히 이, 이런 과정이 자기의 삶의 모든 걸 던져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억울하고 분하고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흔히 정치권에서 하는 말이 선당후사라는 게 있어요.
네.
그러니까 당이 살아야 개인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거보다 더 앞서는 게 있는데 선민후당이에요.
음.
그러니까 당을 먼저 생각하고 그거에 앞서서 훨씬 더 국민들을 먼저 생각해 본다면 지금 나의 억울함과 분노가 있겠지만 그런 것들을 좀 차제에 내려놓고 어 실제로 어 이렇게 좀 마음을 좀 보태는 것이 어 안 좋은 결과를 만드는 것에 기여하지 않는 방법이다.
음. 음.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어렵다는 건 알지만 어 이, 이 지점에서는 좀, 좀 호소드리고 싶어요.
음.